안녕하세요. 친절한 법률 상담 삼 분 법률의 이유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특정일 재직자에게만 주는 정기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특정일 재직자에게만 주는 정기상여금은 고정성이 결여되어 통상임금성이 부정될 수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이 정하고 있는 통상임금의 정의를 살펴보면 근로자가 소정근로시간에 통상적으로 제공하는 근로인 소정근로의 대가로 지급하기로 약정한 금품으로 정기적, 일률적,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임금을 말합니다. 여기서 특히 고정임금이라는 것은 임금의 명칭과 관계없이 임의 날에 근무한 근로자가 다음날 퇴직한다 해도 근로의 대가로 당연하고도 확정적으로 지급받는 최소한의 임금으로 임의 날에 근로를 제공하면 추가 조건 충족 여부와 관계없이 당연히 지급될 것이 예정되거나 확정된 임금을 말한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근로자가 근로를 했는지 여부와 관계없이 지급일 등 특정 시점에 재직 중인 근로자에게만 지급하기로 한 임금을 통상임금으로 볼 수 있는지에 대하여 고정임금에의 해당 여부가 문제된다 할 것인데, 이에 대하여 고정성을 결여한 것으로 봐야 한다는 것이 법원의 판시사항입니다. 최근 대우조선해양의 단체 협약 및 취업규칙에서 상여금 지급 기준을 지급일 현재 근무자로 한다고 규정하여 대우조선해양 근로자 및 퇴직자 십여 명이 이 같은 상여금이 소정근로의 대가로 통상임금에 해당한다면서 회사를 상대로 임금 소송을 낸 사안에서 재판부는 대우조선해양이 지급한 상여금은 급여규칙 및 노사 관행에 따라 지급 기준일인 이십 일 현재 근무자에 한해 지급하는 것으로 고정성을 갖추지 못해 통상임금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시하였습니다.